올려드려?
올려드릴게요.
우리가 올려드려.
양쪽에서 올려드릴게요.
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.
신랑이 뭐
동숙이는 안 쳐주더라고.
아, 엄마까지는 안 되지, 안 돼서. 앞치마 아니, 엄마까지.
하나 잘라서
그래, 그래요?
아, 참. 많이 그만.
아,
하려면 해야 되는데.
아이고,
아, 맞아요. 옷 버리면은 저기고 이따가 수육 먹을 건데 수육 먹을래? 아, 삶아요? 아, 여기서 같이 먹어.
김치가 더 많이
근데
통 사면 돼. 사러 다 이거.
콩이 너무 없어.
이게 예, 가서 사면 돼.
10개는 더 있어야
10개 안 될 것 같은데?
몇 개 더 사야 돼? 통?
이거 몇 푸기나.
그래요?
아니, 몇?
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할까? 여기는 된 거 같네.
뚜껑 다 일정 안 뚜껑 저기 있어요. 가질까요? 하나, 둘, 셋.
김치!
야, 우리도 김장하러 왔다 이렇게.
돼지고기를 먹어가며 해야지. 그냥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준비하고 있어요.
이따 먹을 박규 댁 막내 아들입니다. 이번에 다시 저희 월곡으로 다시 전입을 해갖고 저기 어머님 모시고 살라고 내려왔습니다.
아, 웰컴.
얼마나 이게.
어르신들 뵈니까 너무 다 아시는 분들이고 너무 감사하고 이 행사가 참 이런 게 행사가 있는 줄도 몰랐는데 참 와서 보니까는 너무 좋습니다.
아, 좋았어. 이장님 이하 사무장이 어떤 그 이런 우리 마을을 위해서 항상 그 행정을 하시는 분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잘해서 우리 마을에 이런 큰 행사를 자꾸 이게 끌어주셔서 발전에 기여를 많이 해주세요. 많이 고맙습니다. 네.
하여튼 이런 행사를 하여튼 자주 함으로써 동네 화합되고 일편단심 돼가지고 똘똘 뭉쳐가지고 화목한 월곡리가 됐으면 나는 가장 좋겠다 생각하고 또 이런 기회가 충분히 그런 기회가 올 걸 보고 앞으로 더 활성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방송만 듣고서 오늘 여기 뭐 잔치 하나 하고 왔더니 아 이렇게 김치를 전부 와서 예? 실향민들이 모여가지고 해서 독거노인들을 이렇게 한 통씩 준다고 하니 이게 참 있을 수 없는 일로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참 좋은 일이라고 지금 치사를 하고 싶어요.
님 막내 동생입니다. <laughs> 오늘 언니네 집으로 김장하러 이렇게 왔는데 갑작스럽게 이런 또 행사를 한다고 해서 처음에는 아이고 내 김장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뭐 이것까지 하나 이런 생각으로 해갖고서 그냥 얼떨결에 이렇게 왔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뜻깊고 의미 있는 이런 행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하다 보니까 독거노인을 위해서 이렇게 내가 조금 작은 봉사나마 이렇게 참여할 수 있었고 또 어르신들을 이렇게 뵙게 되니까 또 반가운 이렇게 얼굴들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또 괜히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의미가 있고 또 앞으로도 이런 행사가 또 주최가 된다면 제가 또 열일 제치고 또 참석하러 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김장 같은 걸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서로 나누고 또 부모님들을 이렇게 찾아뵙고 형제들을 이렇게 찾아뵙고 이것이 겨울에 따뜻한 이런 아마 그 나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우리 실향민들이 우리 객지에 나가 있는 자손들이 우리 마을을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또 그런 기회를 통해서 자주 이렇게 고향에 와서 부모님들 자주 뵙고 이렇게 해서 효도 마을로 이렇게 좀 우리 마을이 이렇게 따뜻한 마을로 이렇게 이어갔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생각하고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무튼 좋은 협조하고 좋은 월곡리 마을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사무장도 밥 먹어야 하잖아. 얼른 씻고 가.
아니,
맞아요.
조금만
하던 거 지역사람들 하던 거
김장.
다섯 개 그냥 안에 한꺼번에 들어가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해요. 더 감사하지.
잘 먹겠습니다.
예, 건강하세요.
네.
어째 아무도 안 계셔? 어? 아, 이장이요.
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김장 담으셨어?
아니요.
아이고, 잘 됐네. 마을 사업으로다가 이렇게 해서 김장 담아서 이렇게 어르신들 나눠주기로 했어.
네. 감사합니다.
그거 갖고서 김장 담은 거니까 잘 받아서 먹어. 네. 계셔? 응. 응. 받아. 여기 잘 받아. 응.
아이고, 세상에. 작년부터 김장 안 해요. <laughs> 저는.
이거 잡숴.
야, 고마워요.
예, 마을에. 건강하시고.
야, 건강하다고 그래.
<laughs>
이 나이 생각하면 건강하다고.
그러니까 제일 고령자시잖아 여기서.
야, 야, 아저씨.
조금 이따 냉장고다 놓이. 응? 뭐 통까지 다 써 이제.
그래서 대자 이런 거 서너 번 가지고도 안 나오고 이걸 왜 갖고 오셔? 누가 먹는다?
아니 권사님이 지금 이 구멍 갖고서 뭘 김장을 담가 그래서
아니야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아이고, 없는 사람 거의
그분이 없는 사람 다 돌렸어.
아이,
먹도 못 내요.
오늘 다 했어, 김장?
다 돌렸어. 네. 네, 다 했어.
아이고,
다 끝나서 다 돌리고 그랬으니까.
수고들 했구만.
예.
아유,
그래서 그분이 이거 갖고.
아이고, 고마워라.
아니 우리까지 왜 이걸.